자, 형통이라는 말은 히브리어 찰라흐, 여기 찰라흐로 쓰였는데요. 이 찰라흐의 첫 번째 의미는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루어져 가는 삶입니다. 형통이라는 게 우리는 딱 들으면 뭐예요? 복을 많이 받았다, 돈을 많이 벌었다, 어, 시집을 잘 갔다, 장가를 잘 갔다, 좋은 교회를 만났다, 하는 일마다 막 잘 풀린다. 자, 이게 이제 우리 개념의 형통이고, 히브리에서 말하는 형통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루어져가는 삶을 형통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요셉은 지금 분명히 여기서 막 형통하다, 형통하다, 요셉이 잘 되고 있다 했지만 결국 뭐예요? 기승전 딱 보면 종인 거예요. 여전히 이제 고난의 시작입니다. 십삼 년, 우리는 이미 결과를 알죠. 십삼 년이라는 시간이 요셉에게 고난의 시간으로 주어집니다. 근데 계속 하나님은 형통하다, 형통하다. 보디발도 종의, 종의 모습으로 일하고 있는 요셉을 보고 너는 형통한 사람이다. 이해가 잘 안 되는 거예요. 우리의 개념으로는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이미 물들어 있는, 성공신화에 물들어 있는 우리에게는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대로 지금 요셉이 고난을 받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대로 총리 훈련을 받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만 바라보는, 이제 아버지의 그 대놓고 편애하는 그 사랑도 없어요. 채색 옷을 입고 당당하게 다녔던 그런 모습도 이제는 사라졌습니다. 이제는 그냥 홀로 남았어요. 홀로석인데 대신에 그때는 어, 아버지의 사랑, 그리고 넉넉한 형편에 살아가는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이렇게까지 사랑한 적이 없어요. 잠자면서도 하나님, 일하면서도 하나님, 언제 저를 건져주겠습니까? 언제 저를 세워주시겠습니까? 일하면서도 하나님, 하나님 저에게 어떤 지혜를 주시고 어, 여기에서 제가 반드시 이, 승리할 수 있는 어떤 길을 열어주세요 라는 그의 기도는 너무 간절한 거예요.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 밀착하는 겁니다. 계속 하나님께 밀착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눈물을 흘려도, 요셉이 아까 그 어, 웅덩이에서 살려달라고 애걸했다고 그랬잖아요. 눈물을 막 쏟고 애걸했어요. 근데 그때 하나님 마음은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그런 하나님이 눈 하나 깜짝 안 하는 겁니다. 요셉아, 지금 너는 그 눈물을 흘리고 애걸하고 있는 초라한 존재지만, 노예에서 소모품처럼 사용되는 그런 존재지만, 애굽 사람들이 다 손가락질하는 그와 같은 존재지만, 난 다 계획이 있단다. 너를 단련해서, 너를 훈련시켜서, 너를 통해서, 너를 먼저 보내서 이스라엘을 창대케 하고자 하는 그런 뚜렷한 계획이 있단다.
자, 그 계획이 있는 것이 형통입니다. 그 계획대로, 그 각본대로 되어지는 것이 형통인 겁니다. 당장 뭐가 돼서 하나님과의 관계는 하나님의 뜻대로 계획된 대로 내가 가지 않으면서 다른 한편에서 막 잘 되어지는 것에 우리가 환호하고 기뻐한다면 하나님이 말하는 진정한 형통은 아직 우리가 맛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인정해주는 형통은 맛보는 거죠. 어우, 잘 됐네, 집 샀네, 뭐 그런 것들은 다 형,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형통으로 인정은 되겠지만 진정 하나님이 우리에게 네가 형통한 인생이다라고 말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대로 내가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내 계획대로 가고 있다면 그것은 형통이 아닙니다. 내 계획대로 가는데도 막 잘 되고 있어요. 그거는 형통이 아닌 거예요. 두 번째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삶이 형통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삶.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행복한 가족들은 항상 하나님이 지금까지 여러분을 지켜주셨고 옆, 앞으로도 보호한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 표어도 하나님과 함께 걷는 교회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내가 하나님과 함께 걷고 그 삶이 나타나게 돼 있는 거죠. 세 번째는 신이 목적한 목적지까지 가는 것이 진정 형통이라고 말합니다. 그 목적지, 표대 거기까지, 타켓까지 우리가 가는 것입니다. 그냥 계획만 해놓고 거기서 멈춰 있고 뭐 고주할 막 이러면서 말, 말로만 뭐 이렇게 모든 계획을 갖는 것은 진정한 형통이 아니고, 요셉이 끝까지 갑니다. 총리가 돼서도 총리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끝까지, 어디까지요? 그 해골이 어디까지요? 이스라엘 백성들 모세 어, 통해서 해골이, 요셉의 해골이 함께 가게 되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으로. 자, 거기까지 가는 목적. 여러분의 형통의 삶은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는 삶이고 하나님 뜻대로 쓰임받고 하나님 나라에 가는 그런 어, 행복한 동행의 예, 형통이 여러분 삶에 이어지리라 믿습니다. 어, 지금 요셉은 부모 잃은 고아이며 산설고 물설은 애굽 땅에서 종의 신분일 뿐입니다. 그러나 그곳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요셉은 신분에 관계없이 하루하루를 형통하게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형통과 차이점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또한 그 아까 제가 말한 하나님과 함께 하는 그 목적지에 가는 그 계획대로 내가 살아가는 게 형통인데, 자, 그런 형통은 결국 보여지는 형통으로 이어집니다. 보여지는 형통으로. 그냥 내적인 형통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복을 주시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라는 복입니다. 저랑 이제 함께 기도하는 그 아름다운 교회, 원당에 있는 아름다운 교회 박설리 목사님은 항상 기도할 때마다, 목요일마다 기도할 때마다 항상 기도 제목을 내놓는 게 제가 몇 번 간증했을지도 몰라요. 항상 백 배예요. 백 배. 성경에 이 땅에 살면서도 주를 위해서 전토나 주를 위해서 물질이나 이런 것들을 희생이나 자녀들이나 다 주님께 바친 사람은 이 땅에서 백 배나 받고 그거에 밑줄을 치신 거예요. 그래서 그분은 지금도 자기 교회는 지어진 교회지만 항상 기도를 했어요. 그러면 주위에서 상가교회에 있는 저희 교회나 또 다른 교회나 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같은 기도 어, 동역자들은 야, 목사님은 이미 지어진 교회도 있는데 욕심이 처음에 많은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그분은 넓은 마음을 갖고 있는 분이라 자기가 더 많은 물질 축복을 받으면 센터를 져서 선교사들, 갈 데 없는 선교사들, 한국에 와서도 어디로 가야 될지를 모르는 선교사들에게 쉼터를 제공하고 또 저같이 뭐 기도 세미나를 하는 사람에게는 어떤 그 세미나의 시설을 하나씩 주고 진짜 거짓 없는 그런 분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하나님이 이 다섯 명이 기도할 때 복을 주신다면 차라리 저는 그분한테 복을 많이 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런 백 배의 물질. 그럼 저도 혜택을 받는 거잖아. 그래서 저는 그분이 그런 기도 제목 내놓을 때마다 허풍이라고 생각을 안 합니다. 그리고 그분이 직접 경험한 이제 교회는 이제 빚으로 졌다 보니까 이자가 많이 나가잖아요. 그분이 그래서 어느 날은 너무 힘드니까 하나님 앞에 이렇게 소리치면서 기도를 했대요. 하나님, 불의한 재물이라도 좀 줘보세요. 그래야 뭐 친구도 사귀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불의한 재물이라도 한번 줘보달라고 이렇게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했는데 그 다음날 그 교회 성도가 일억 칠천만 원을 수표로 가져와서 헌금을 하고 가더래요. 그래서 그 물질을 가지고 빚 갚을 건 갚고 외식도 하고 또 선교사님들 뭐 아는 분들 백만 원씩 이렇게 금일봉으로 준비해서 드리고 이제 기뻐했다는 거죠.